성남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최근 2억 9천만 원이나 하락 거래됐는데요. 분양가는 84타입 기준 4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매매가 16억 3천만 원까지 거래되면서 분양가 대비 11억 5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부동산 상승기에 성남 부동산은 서울에 버금가는 입지로 많은 투자자가 몰렸습니다. 특히 위례 신도시 개발과 산성역 역세권 개발, 그리고 분당과 성남 구도심 재건축, 재개발 호재들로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상승장 끝물에 2030 세대도 많이 투자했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입지가 좋은 신축 아파트들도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승장일 때 투자했던 분들이 손해를 보면서까지 내놓고 있고 누적 매물 숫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지역 아파트의 매매 계약 사례를 보면 특히 분당 1기 신도시 재건축 단지와 성남 구도심 재개발, 또 신분당선과 수인분당선, 그리고 8호선 역세권, 또 위례신도시 아파트의 거래량이 눈에 띄게 높았는데요. 투자했던 분들이 하나둘씩 매물을 내놓으면서 실거래가보다 저렴한 호가 매물이 쌓이고 있고 고점 대비 많이 하락 거래되고 있습니다. 위례는 베드타운 된다. 가격 너무 거품이다. 분양가 생각하면 너무 비싸다. 성남 신축 30평이 10억대가 말이 되냐? 50%는 더 빠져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지역들의 부동산 지표를 확인해보고 현재 아파트 시세가 적당한지 앞으로 더 떨어질지 판단해 보겠습니다. 경기 남부의 아파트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최고가에 거래됐던 아파트를 찾아보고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했을까요? 먼저 12억 4,500만 원까지 거래됐었던 분당의 아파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에 위치한 무지개 5단지 청구입니다. 이 아파트는 1995년식 932세대의 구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상승장에서 재건축과 리모델링 호재로 크게 상승했던 무지개 마을인데요. 최근 분담금 이슈로 말이 많습니다. 입지는 수인분당선 오리역과 탄천 산책로가 가깝습니다. 그리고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전용 85타입 매물이 21년 최고가 12억 4,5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85타입의 2019년 말 가격은 7억 4,500만 원이고 상승장일 때 2년 만에 5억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16층 매물이 9억 5,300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2억 9천만 원 하락했는데요. 이 정도로 많이 하락했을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2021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무지개마을 513동 1003호입니다.
이 아파트에 전세로 거주하시던 분들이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는데요. 최고가 12억 4,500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하고 최근 9억 5,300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같은 타입 매물이고 최근 거래된 매물이 19층으로 층수도 더 높습니다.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호가 시세를 확인해보면 510동 저층 매물이 9억 5천만 원부터 나와 있고 505동 6층과 13층 매물은 10억 2천만 원부터 나와 있습니다. 같은 중층 매물 기준 2억 2천만 원 하락한 상황입니다. 이어서 위례신도시와 산성역 인근의 신축단지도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분양가 대비 최고 11억 이상 상승했던 위례신도시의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신도시 아파트인 만큼 전세와 월세 수요가 높은데요. 2016년식 1540세대인 이 아파트는 위례신도시 인프라와 철도 개통 호재로 상승장에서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단지 앞으로 8호선 남위례역과 역세권 상권이 위치하고 있고 위례 수변공원 접근성도 좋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전용 84타입 매물이 21년 최고가 16억 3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4억 8천만 원이었고 상승장일 때 여기서 11억 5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현재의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10층 매물이 13억 4,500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2억 9천만 원이나 하락했는데요. 이 정도로 많이 하락했을까요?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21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위례 래미안 이편한 세상 5614동 1005호입니다. 소유자 현황을 보면 용인에 거주하시는 분이 투자 목적으로 상승장 끝물에 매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상승기 때 10층 매물이 최고가 16억 3천만 원에 거래됐었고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같은 10층 매물이 13억 4,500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2억 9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그럼 타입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 아파트의 84B타입 매물입니다. 그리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84C타입 매물입니다. 이 아파트의 84타입은 타입별로 금액 차이도 거의 나지 않습니다. 상승장 이후 실거래가 변화를 살펴보면 최고가 16억 3천만 원까지 거래됐었고 하락장이었던 23년 1월 11억 4천만 원까지 하락했습니다. 이후 2년간 2억가량 회복한 상황인데요. 최고가 대비 많이 하락했지만 가격 회복세가 빠른 위례 아파트입니다. 현재 호가 시세는 저층 기준 13억 8천만 원, 중층 기준 13억 9천만 원부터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에 위치한 산성역 포레스티아를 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2020년식 4089세대 최고 28층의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재건축 사업으로 재탄생한 이 아파트는 입주 시기와 상승장이 맞물리면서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는데요. 신축 단지의 규모도 크기 때문에 전세와 월세 수요가 높고 8호선 산성역도 가깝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전용 74타입 매물이 21년 최고가 13억 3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74타입의 분양가는 5억 4천만 원이고 상승장일 때 분양가에서 8억가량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14층 매물이 11억 4,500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1억 9천만 원 하락했는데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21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산성역 포레스티아 118동 704호입니다. 74타입 기준 매매가 13억 3천만 원으로 이 아파트에서 가장 최고가에 거래됐습니다. 서울에 거주하시는 60대 부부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는데요. 최고가 13억 3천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과 최근 11억 4,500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같은 타입 매물이지만 각각 7층과 14층으로 층수가 좀 차이납니다. 층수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은 7층 매물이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14층 매물입니다. 최근 거래된 매물이 오히려 층수가 더 높은데요. 상승장 이후 실거래가 변화를 살펴보면 최고가 13억 3천만 원까지 거래됐었고 하락장이었던 23년 1월 8억 5천만 원까지 하락했습니다. 이후 2년 동안 3억가량 회복한 상황인데요. 최고가 대비는 많이 하락했지만 가격 회복세가 빠른 산성역 포레스티아입니다. 현재 호가 시세는 4층과 고층 매물이 11억부터 나와 있습니다. 성남의 미분양 현황은 어떤지 살펴보니까 2019년 이후 미분양 매물이 거의 없었고 22년 이후 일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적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 정도의 미분양 매물이 쌓여 있는 건 지역 전체에 좋은 소식입니다. 그럼 공급은 어떨까요? 성남에는 24년부터 26년까지 수요에 비해서 적은 물량이 공급됩니다. 현재 누적되어 있는 미분양 매물도 거의 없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 가격이 빠르게 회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27년에 수요에 비해서 많은 물량이 공급될 예정입니다. 입주 물량은 수정구에 집중되어 있는데요. 앞서 살펴본 산성역 포레스티아의 건너편에 3,400세대가 넘는 산성역 헤리스톤 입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주 시점에 주변 전세가격 흐름을 지켜보시는 게 좋습니다. 전세와 매매가격 지수는 보시는 것과 같이 전세가격 상승률이 눈에 띄게 높습니다. 매매 지수도 하락 이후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전세 지수가 더 크게 상승하면서 전세와 매매가격 격차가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다만 성남시 중원구의 경우 매매가격이 아직 크게는 상승하지 못하고 있고 거래도 수정구와 분당구에 비해서 저조한 상황입니다. 당분간은 전세가격이 받쳐주면서 거래가 활발한 수정구와 분당구의 신축 아파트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남 부동산은 경기 남부 중에서도 호재가 많고 서울 못지않은 입지로 많은 투자자들이 몰렸던 지역입니다. 특히 분당 재건축과 위례신도시, 그리고 산성역 인근의 신축 아파트들은 택지지구 개발 사업과 역세권 개발, 교통망 개발 호재로 많이 주목받았습니다. 그만큼 지역 거주자들 뿐만 아니라 외지인 투자자들도 많이 투자했던 곳인데요.
현재 지역 전반적인 분위기는 좋지 않지만 성남 중에서도 역세권이나 도심 중심부의 아파트들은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매매 가격도 빠른 속도로 회복하고 있습니다. 이런 곳들은 생각보다 빠르게 매매 가격이 전고점까지 회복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역 내에서도 상급지 아파트들이 상승 전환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입지의 아파트들 매매가도 자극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 성남에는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성남 분당구의 산운 8단지와 성남 수정구 위례 센트럴자이를 보겠습니다. 현재 호가 매물 중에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있습니다. 산운 8단지의 5구 타입은 최근 실거래 평균가가 10억 4천만 원에서 10억 8천만 원 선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801동 저층 매물이 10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실거래가보다 저렴한 상황입니다. 특히 이 매물은 전세입자가 거주 중인 매물인데 전세금 4억에 세팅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10억 5천만 원에서 전세금 4억을 제외한 6억 5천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전세 시세가 5억 초반에서 6억 사이이기 때문에 시세대로 신규 전세입자를 맞추게 되면 실투자금은 더 줄어듭니다. 다음은 위례 신도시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위례 센트럴자이 51타입은 최근 하위 평균가가 10억 5,500만 원입니다. 현재 호가 시세를 보면 3205동 저층 매물이 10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하위 평균가보다 저렴합니다. 성남의 아파트를 보고 계신다면 앞서 말씀드린 매물들의 금액과 조건을 적극적으로 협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 남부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